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이 너희를 의회에 넘기고 회당에서 채찍질할 것이다. 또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 그들과 다른 민족들에게 증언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넘길 때 어떻게 말할까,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무엇을 말해야 할지 그때 너희에게 일러주실 것이다. 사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영이시다. 형제가 형제를 넘겨 죽게 하고 아버지가 자식을 그렇게 하며 자식들도 부모를 거슬러 일어나 죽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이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성서를 보면 큰 타이틀로 복음 읽기 전에 제목이 적혀져 있어요. 그래서 마르코 복음 13장 9절에 13절, 루카복음 21장 12절 17절에도 똑같이 있다. 공간 공통으로 있다 해서 그래서 주제가 박해를 각오하여라예요. 박해를 각오하실랍니까? 너무 아파서 이게 가장 가까운 사람이 주는 상처는 너무 아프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 우리에게 오신 하느님이신 사람이 되신 하느님을 따른다는 것이 바로 어떠한 일인지를 바로 다음날 교회는 선포합니다. 우리가 위대한 분을 품고 산다는 것이 어떤 삶인지를 선언합니다.
제가 사제생활하면서 신자들로부터 듣는 말 중에 좀 황당한 말이 종종 있는데, 정말로 기업에 아주 꼽을 만한 것 중에 하나가, 어떤 신자가 저한테 와서, 아니 원수를 사랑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니까 그냥 하느님께서 원수를 용서하라 그런 말 한 적이 없다고 한다. 그냥 미워하면 미워할 어쩔 수 없다. 그냥 우리 인간 삶에는 미움이 오는 거 어쩔 수 없다. 나는 그런 가르침을 받았다. 그래서 원수를 용서하고 사랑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진짜 얼척이 없는, 아니 대체 얼척이 없는 대화를, 힘들다고 해서 불가능하다고 말해버리면 안 되죠. 오늘 스테파노 첫 순교자 축일에 본기도가 뭡니까? 주님, 첫 순교자인 복된 스테파노의 천상 탄일에 거행하는 신비를 저희가 삶으로 드러내게 하시고 숨을 거두면서도 박해자들을 위해서 기도한 성 스테파노를 본받아 원수까지도 사랑하게 하소서. 죄 많은 우리를 위해서 오셨잖아요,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도 또한 나에게 박해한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 이건 사랑의 의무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런 말이 한 적이 없었다고. 신앙을 왜 언제까지 그렇게 달짝지근하게 물타기를 하는데 그런 말에 쏠깃하고, 그냥 진짜 하느님의 어떤 이 생명의 말씀을 내 입맛에 맞게 달짝지근하게 그냥 이렇게 해서 언제까지 그렇게 타협하고 좋은 게 좋은 것. 그래서 지금 계속 힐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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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언제까지 이렇게 내 입맛에 맞는 것만 추구하고, 우리는 뭐 이성이 없습니까? 양심이 없습니까? 왜 그게 분별이 안 될 수 있겠습니까? 분별합니다. 그런데 내가 싫은 거예요. 그냥 복음대로 살기 싫으니까 뻔한 내용, 진짜 황당한 걸 가지고도 마치 그게 진실인 것처럼 즐기고 좋아하고, 아, 우리가 이성이 없냐고요. 복음을 안 믿냐고요. 왜들 그렇게 다들 달짝지근한 것에 푹 빠지려고 하는지. 그래서 제가 이렇게 뭐 잘 살아서 이런 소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우리가 잘못 살더라도 정직하게는 살자예요. 정직하게는. 아닌 것은 아니다. 내가 비록 넘어질지언정 아닌 것은 아니다. 긴 것은 기다. 맞는 것은 맞는다고 적어도 그 정도는 하는 게 그래도 사람 아니, 그 기본기 아니에요. 근데 지금은 정말 지금은 달짝지근한 것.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랬지만 다들 그냥 설탕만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묵주기도를 고통의 신비 정말 진지하게 들었던 분들은 고통의 신비 제3단이 오늘 이제 고통의 신비 2단을 설명하는 날인데 이거는 좀 몽땅 다 모아서 할게. 오늘은 스테파노 이 순교에 좀 맞춰서 우리 신앙은 순교라는 것을 좀 맞춰서 얘기해야 되니까. 근데 오늘 고통의 신비 3단이 가시관 쓰심이잖아요. 가시관 쓰심 모독이에요. 신성 모독에 대한 죄를 의미하는 게 중심에 있거든요. 하느님의 진리를 내 인간적인 해석으로 그냥 해석해버리는 거. 그걸 하나의 가시관 3단에 나와요. 이게 고통의 신비 3단에 모독에 관한, 신성 모독에 관한 부분 중에 하나가 계시 진리를 달짝 내 입맛에 맞게 각색해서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이잖아요. 너희가 나한테 자기한테 잘해준 사람에게만 잘해준다면 세상 사람들하고 다를 게 뭐가 있느냐. 피눈물 나도 하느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내가 너무 힘들어도 우리는 죽을 때까지 하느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스테파노가 돌에 맞아 죽을 때 뭐라고 했는 줄 아십니까? 제 영혼을 하느님께 맡깁니다 하고 이 저 사람들의 죄를 저 사람들에 돌리지 말아달라고 기도합니다. 나에게 돌멩이를 던지는 그 사람이 증오에 차가지고 나에 대해서 분노하고 돌멩이 던지고 고함을 지르고 비난하는 그 사람들의 그 죄를 내가 다 받아들일 테니까 돌려주지 말라고 기도. 그게 원수를 사랑하는 거죠. 그때 옆에 누가 있었어요? 교회의 기둥 사도 바오로가 있었어요. 놀라운 사건이에요. 그 자리에는 스테파노를 같이 돌멩이 던지는 그 자리에는 사도 바오로가 같이 스테파노에게 돌멩이 던졌다고요. 함께 찬동했다고 나오잖아요. 찬동했다는 건 돌멩이를 던진 거잖아요. 같이 돌멩이를 짱돌을 들어가지고 스테파노를 피나도록 던진 사람이 사도 바오로였단 말이에요. 사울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심지어는 얼마나 적극적으로 가담했는지 그 심지어는 돌에 맞아 죽이는 그 스테파노의 겉옷을 바오로가 맡았단 말이에요.
그 정도예요, 사울이. 그런데 스테파노가 나에게 돌멩이 던지는 이 사람들의 죄를 그 사람들한테 지우지 말아달라고 한 기도가 바오로한테 갔잖아요. 그 기도가. 그러니까 사도 바오로는 스테파노의 엄청난 은혜를 입고 있습니다. 그게 통공입니다. 우리의 공로는 서로 통합니다. 공로가 서로 통하는 게 통공이잖아요. 공로가 통한다. 이 기도가 바오로한테 간 거예요. 스테파노 이 순교의 위대한 힘이. 그러니까 우리가 원수를 사랑할 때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 그걸 가지고 어마어마한 기적을 행한다는 거예요. 상상도 할 수 없는 기적을 행한다는 거예요. 사도 바오로가 누구입니까? 와우, 우리 가톨릭 교회의 기둥이에요. 사도 베드로와 바오로 두 기둥입니다. 우리 가톨릭 교회를 바치고 있는 어마어마한 영성가이십니다. 은총에 대해서 얼마나 아주 열렬하게, 이 뜨거움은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죠. 바오로의 열정이라는 것은 우리가 몸에 대면 손에 대일 정도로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스테파노의 기도의 힘입니다. 이게 우리가 원수를 사랑할 때 하느님은 기적을 만들어줍니다. 내가 썩어 들어가도 우리의 소명입니다. 예수님을 누린 사람의 특권입니다. 당연히 우리는 하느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이 되었으니까 우리의 신분을 의식한다면 모든 것은 눈에 보이게 됩니다. 어제는 하느님이신 하느님께서 인간이 되시 지상으로 오셨고, 오늘은 인간이 천상으로 탄생하는 날입니다. 이 교환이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에게 펼쳐질 운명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탄 대축일 바로 다음 날 우리에게 선언된 것은, 교회가 선포하는 것은 박해를 각오하여라입니다. 박해를 각오하여라. 내일 모레 또 어떤 축일인 줄 아십니까? 무죄한 어린이 학살당한 축일입니다. 부활 8부 축제 안에 3일 안에 또 그 무죄한 애들이, 아무 죄도 없는 그 갓난 아이들이 비참하게 죽는 그걸 축일로 기념합니다. 또 언뜻 보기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 부모의 한과 아픔이 엄청난데 또 부활 8부 축제 안에 그날을 가톨릭 교회는 축일로 봉헌합니다. 오늘 그날이 월요일이죠. 그래서 오늘 어쩔 수 없이 월요일 날 미사를 해야 됩니다. 이 무죄한 순교자 축일, 이것도 엄청난 영성, 이거는 저도 사실 고통을 받아들인다는 게 인간적으로 쉽지 않고 도망가고 싶습니다. 정말 계속 도피 생각합니다. 너무 힘드니까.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께로부터 이런 얘기를 항상 듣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으면 많은 열매를 맺고 썩지 않으면 열매 맺지 못한다고. 바로 우리 그리스도교 신자들은 이 역할을 합니다. 썩는 거, 썩어야지만이 많은 열매들이 맺는다는 거. 예수님을 체험한 여러분, 아기 예수님의 성탄, 위대한 성탄을 받아들이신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하신 두 번째 카드는 스테파노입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어야지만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거. 제발 복음을 합리화하지 말고 원수를 사랑하여라고 하신 예수님과 스테파노의 이 삶을 우리도 살아내야지만이 이 위대한 은총의 주인공이 됩니다. 왜 이걸 알고 있으면서 자꾸 합리화 하시는 사람들이 많은지. 아무튼 오늘 우리는 CMBS 방송을 이 새벽에 일어나서 하느님께 첫 시간을 봉헌한 여러분들은 분명히 제 모든 말들을 받아들이고 이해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서로 격려하면서 주어진 길을 걸어가도록 합시다. 잠시 묵상합시다.
아멘.
강복 전에 마지막 어제 성탄 제가 이제 밴드에다가 올린 글이 사도 바오로의 티토서 말씀 인용해서 우리는 상속자라는 것, 성탄의 의미는 바로 상속을 받았다, 천상, 천국의 상속을 받았다, 우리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상속자로 산다는 것은 강론 때 말씀드렸지만 죄 짓지 않도록 사소한 죄라도 있는 힘을 다해서 그 죄를 짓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 이것이 우선적으로 선행되는 것입니다. 이게 상속자의 품위 있는 생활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성탄의 은총이 충만하니까 우리 정말 서로 격려하면서 기도하면서 있는 힘을 다해서 사소한 죄라도 짓지 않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강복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미사에 참석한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